교회의 대분열, Pop-up Books. 글 그림 김다해. 14세기 무렵 로마에서는 교황이, 프랑스에는 국왕이 있었습니다. 이 시기에 교황은 보니파키우스 8세였고 국왕은 필리프 4세였습니다. 국왕 필리프 4세는 성직자들에게 세금을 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교황은 반대했습니다. 필리프 4세는 교황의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이 일을 의논하기 위해 회의를 열었습니다. 그때 필리프는 성직자, 귀족, 그리고 도시 대표자를 불렀고 모두 국왕의 편을 들었습니다. 이것이 프랑스의 첫 삼부회입니다. 이 일이 일어난 후 국왕은 아나니로 휴가간 보니파키우스 8세 교황을 체포했습니다. 이 사건을 아나니 사건이라고 부르며 이것은 교황권의 몰락 상징입니다. 보니파키우스 1세는 충격으로 죽고 그 다음 교황을 국왕 필리프 4세는 프랑스 아비뇽에 교황청을 짓고 교황을 데리고 옵니다. 사실상 교황을 가둔 것입니다. 이 사건을 아비뇽 유수라고 합니다. 남유다가 바빌로니아에게 멸망하고 끌려갔던 바빌로니아 유수에서 따온 말입니다. 아비뇽에서는 7대 교황이 있었습니다. 70년 후 교황은 다시 로마로 돌아옵니다. 그러자 프랑스에서는 교황을 새롭게 뽑습니다. 서로 내가 진짜 교황이라고 다투자 두 교황을 폐위시키고 새로운 교황을 또 선출합니다. 하지만 폐위가 제대로 되지 않아 교황이 3명인 교회의 최악의 상태가 되었습니다. 이것이 교회의 대분열입니다. 지금까지 다해가 정리한 교회의 대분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